사월달은, 사월달은 일 차는 합격을 할 것 같아요. 어, 사월달은 굉장히 좀 난이도 있게 감명이 돼. 힘든, 이 감명 자체가 힘들어요. 요런, 요런 기둥은 사실 쉽게 쉽게 감명할 수가 없고, 어, 사월달은 어, 일단 패스할 것 같아. 그게 우리가 왜냐하면 이 관성을 깨는 운이 있습니다. 상관에. 근데 상관하고 이게 이제 관을 동시에 관재나 이렇게 좀 불리한 운인데 이 상관을 옆에서 잡아줘 본단 말이야. 재성으로 합을 쳐주면 재성이 다시 관성을 하니까 관법이 있는 거예요. 이래 감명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. 사월달을. 간단하게 상관이라고 무조건 관을 깬다 이게 아니에요. 그 상관이 다시 가가 진유 합금이 되고 재성이 되므로 해가 다시 재성을 위로 관을 생해준다. 이렇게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대비를 해야 됩니다. 사월달은 가능성이 있고 팔월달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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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월달 이후에 팔월달은 굉장히 공부를 좀 더 하십시오. 팔월달은 본인이 오는 운이 본인의 공부 운수를 눌러보든 좀 눌러본 게 있으니까 사월달 일 차하고 나서는 공부를 조금 강도를 더 올리세요. 올리고 거기에 병해가 조금 건강 쪽으로도 우려가 되니까 조금 더 건강도 낮에 운동도 짧게 좀 하면서 공부의 강도를 더 올리면 본인이 무난하게 패스할 것 같다. 아, 쫄지 말고 팔월달도 가능성이 있으니까 아, 전체적으로. 근데 조금 부딪힘은 있지만 또 옆으로 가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본인이 팔자가 나쁜 듯이 나쁜 팔자가 아니다. 단지 너무 내가 타인에게 이기려 하고 좀 잘난 척 하지 마라 이게야. 이게 왜냐면 칠살이 강한데 칠살을 하나는 잡았는데 하나를 못 잡아버렸거든. 그러니까 본인 거 본인 업하시면 잘 살 것 같습니다.